자, 정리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지요. 일단 유니온 릴레이라는 이벤트가 나와요. 삼월 이십일일부터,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바로 시작되는 거죠. 이거는 하루에 한 개의 캐릭터로 일일 미션을 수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레번몬 처치하면 삼백 점, 펀치킹 참여하면 일 점에서 최대 천백오십 점인데 펀치킹으로 삼백 점 이상 낼 수 있다 하면 펀치킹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레벨에 따라서 보너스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이백에서 이백이십구 레벨 백 점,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구 레벨은 백오십 점, 이백육십, 이백칠십사는 이백 점, 이백칠십오는 삼백 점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십 회 완료 이후에는 보너스 일 일 미션을 완료할 수 있대. 그리고 일 일 미션과 보너스 일 일 미션을 완료하면 릴레이 박스라는 걸 하나를 주는데 여기는 세 가지로 분류가 돼요. 그리고 이 박스 안에는 익성비, 검안불, 심볼 선택권, 명운, 코잼, 솔 에르다 기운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뭐 나는 코잼이 필요하다 하면 코잼을 선택하고 그리고 블루, 레드, 블랙 이렇게 세 가지의 색상 중에 또 하나를 선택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예전에 우리 노란색, 빨간색 도시락 하는 거 있었죠. 노란 색깔 하면 그냥 확정적으로 아이템 주는 거고 빨간 색깔은 확률은 낮은데 보상은 더 많이. 그래서 이것도 그거랑 동일하게 블루를 선택하시면 백 퍼센트 확률로 이렇게 얻으실 수 있고요. 레드는 또 확률이 이렇게 나눠져요. 육십 퍼센트 해가지고 조금 주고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해서 이렇게 많이 주고, 그리고 블랙이 제일 확률은 낮지만 보상이 가장 많은. 근데 실패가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확률로 내가 뚫겠다, 도박 한번 해보겠다 하면 블랙을 해야겠죠. 고로 저는 올블랙 갑니다. 그리고 이게 점수가 누적이 되면은 거기에 따른 보상을 주거든요. 이렇게 브이아이피 쿠폰하고 그 다음에 심볼 선택권, 검안불 오십 개, 그 다음에 칭호, 이거는 옵션이 보공 삼십 퍼센트, 방무 삼십 퍼센트, 공마 삼십 해서 삼십 일 동안 사용 가능한 칭호 교환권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상으로는 펀치킹 의자를 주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월 사일부터 시작하거든요. 예전에 우리 월드 와이드 핸섬 해가지고 그 진님 나왔을 때 불꽃 상자 얻는 거 있죠. 그거랑 똑같은 건데 사월 사일부터 사월 십칠일까지 거의 뭐 한 이 주 정도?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근데 보상이 좋아요. 이런 코디템도 주고 싱크로이드 해가지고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이랑 뭐 머리랑 뭐랑 다 똑같이 똑같이 생긴 안드로이드가 생기는 겁니다.
오, 오, 예쁜데요? 뭐야! 이거 무조건 해. <laughs> 색감이 진짜 예쁘다. <laughs> 아니, 어, 이펙트도 예뻐. 어, 야, 색감 미쳤는데? 이게 어, 그 어떤 쓰라벨보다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 우주스타 핑크빈을 보면 다행인 건 천장이 있어요. 레몬 몬스터를 처치하면 핑크 꾸러미 이거하고 핫핑크 꾸러미 상자 이렇게 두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얘는 교불이고 얘는 교환이 돼요. 여기 있는 애들은 교환으로 얻을 수 있고 얘는 직접 해야 되네요. 중하는 직접 해야 돼. 여기 있는 애들. 이걸로 또 돈 벌 수 있겠죠? 우리 무자본 무과금 친구들 열심히 사냥해서 핫핑크 꾸러미 얻어가지고 얼마에 거래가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것도 비싸게 거래가 될 것 같아요. 왜냐? 이백 제 십칠 성 강화권을 줍니다. 아케인에 써야겠죠? 그리고 예쁜 코디템도 쭉 주고 이거 외에도 극성비하고 솔에르다, 뭐 검안불, 마네킹, 심볼 굉장히 많이 주네요. 보상이. 그리고 마지막에는 싱크로이드 교환권. 옛날에는 불꽃 상자가 한 이억에 거래가 됐었거든요. 이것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알파벳을 넣어가지고 가루가 나오는데 그 가루를 통해서 상중하 중에 내가 필요한 걸 선택을 하게 되면 알파벳이 나온다. 근데 가루에 또 제한이 있네요. 구천구백구십구 개. 뭐 아무튼 이렇게 이벤트가 있네요. 그 다음에 황금마차. 황금마차는 이번에 좀 다르게 두 번씩 나눠서 해요. 일 차가 삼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그 다음에 오월 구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해서 두 번에 나눠가지고 하는데 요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오만 원을 써야 패스를 사용할 수 있는데 너무 비싸요, 가격이. 이게 일 차고 이 차가 또 있잖아요. 그럼 일 차에 내가 요거를 필요로 해서 오만 원을 썼어. 이 차가 나왔어. 그러면은 이게 열려 있는지 또 오만 원을 아니면 써야 되는지 그거를 모르겠네요. 보상은 뭐 항상 주는 뭐 그런 거 있죠. 뽀송, 홍조 이런 거 있고. 근데 이게 패스를 사용하면 주는 게 유니온 패스 보상, 미트라 경험치 쿠폰 상자, 그 다음에 슬롯 확장 선택권 다섯 개, 메가버닝 다섯 개. 우리 메가버닝 한 개 얼마 하죠? 뭐 구천구백 원 아니야? 그거 다섯 개 산다고 생각하면 혜자긴 한데 마일리지로 구천구백 원이에요? 캐시도 있지 않나? 캐시로 구매할 수 있는 거?
아무튼 유니온 패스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하이퍼 패스 보상, 이게 미트라 경험치 세 배 쿠폰 상자 이거 하나 주고요. 브이아이피 부스터 삼십 개랑 선택 심볼 교환권, 그다음에 이엑스피 쿠폰 이거 구천구백구십구 개 하고 황금 토마토 펀치킹 일 회 입장권, 초성비 하나 이렇게 주네요. 가격이 조금만 내려갔으면 좋겠네요. 오만 원 너무 비싼데. 근데 만약에 다음 이제 이 차 보상 때도 열려 있고 오만 원이면은 사실 이만 오천 원 꼴인 거니까 그 정도면 괜찮다고 <laughs> 보는데 과연 이 차 때도 이게 한번 열면은 또 열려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아, 맞아요. 익스트림 스우가 나오는데 보스 리마스터라고 해가지고 직업만 리마스터하는 게 아니라 보스도 같이 리마스터를 하고 싶대요. 근데 다행인 건 새롭게 바뀌어요. 패턴도 바뀌고 그림도 달라지고 이름은 스우가 들어가지만 좀 다른 신규 보스나 뭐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아직 그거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계속 신규 보스, 신규 보스 하면서 보스 왜 안 나오냐, 안 나오냐 하니까 그거를 미리 얘기를 해줬습니다. 테섭은 다음 달, 어, 이십일 주년이 이십오 일에 사월 이십오 일부터 시작할 거니까 아마 사월 십일 일쯤 때 테섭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지금은 볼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난이도가 아까 카링보다는 좀 약하지만 뭐 그래도 좀 많은 용사님들이 그 도전을 할 수 있게끔 난이도를 설정을 한다 했는데 보스 패턴도 지금 완화가 많이 됐거든요. 이게 뭐 가엔슬 레이저 나오는 것도 좀 더 빨리 예고를 해줘가지고 편하게 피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소환수 패턴 나올 때 뭔가 안개처럼 이렇게 연두 색깔, 초록 색깔 안개 같은 게 나와요. 그런 걸로 또 만약에 소환수 문구를 못 봤을 때 피할 수 있게 해주고, 또 더스크도 뭐 촉수 이런 것도 개선해주고, 지닐라가 우리 지닐라 할 때 타이머를 켜고 들어갔었잖아요. 패턴을 못 보는 사람들은. 근데 그 지닐라 밑에 지닐라 납빼기 패턴이 나오는 게 언제인지 몇 분 몇 초가 남았는지 그게 나와요. 그 다음에 준켈도 운석 패턴이 삭제가 됩니다. 어, 스타포스 스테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스타포스를 할 때 사람들이 다 같이 볼 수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면은 이 대극장 여기를 들어가잖아요. 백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기다가 뭐 말을 걸어가지고 올라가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올라가서 이 본인이 강화하는 아이템이 나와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강화를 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구경을 하는 겁니다. 근데 대신에 채팅은 못 치고 그냥 이런 거는 누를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좀, 좀 심한 <laughs> 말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채팅은 못 치게 한 것 같고, 이렇게 이모티콘으로 뭔가 표현을 할 수 있게끔 해줬네요. 어, 이, 지금 이분이, 어, 이 글자가 그 글자님이신가? 얼떨결에, <laughs> 얼떨결에 구경하게 됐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오죠. 지금 마이스터링 이십삼 성, 이십사 성 도전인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를 같이 볼 수 있어요. 아이고, 이거는 우리만 먼저 볼 수 있대요. 이거 누른 사람은 오 초 뒤인가? 이렇게 좀 delay가 있다고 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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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laughs> 다 웃고 있어. <laughs> 아니. 음, 스타포스 스테이지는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유니온이 좀 개편이 됐는데 유니온 코인샵에서 판매하는 수량이 증가했고 원래는 열 개씩 살 수 있었던 게 이제 스무 개씩 구매가 가능해졌고 요 검안불 같은 경우에는 스무 개에서 사십 개까지 구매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다. 그리고 유니온 일 일 퀘스트가 삭제가 되면서 이제 주간 퀘스트로 변경이 됐어요. 원래 우리 매일매일 유니온 퀘스트 했잖아요. 근데 그게 없어지고 한 주에 딱 한 번만 하면 되는 걸로 변경이 됐다. 전문 기술도 개편이 됐는데 좀 안타깝지만 이번에 사냥 필드에서 더 이상 우리 채집, 채광 못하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사냥터 지나다니면서 뭐 황금꽃 두근대는 심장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삭제시켰다고 합니다. 이유는 매크로 때문이야. 그래서 지금은 지금 본섭에 제외비하고 이런 거 가격이 올라갔다고 하는데 어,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좋죠. 무자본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그걸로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그 외에는 뭐, 어, 새로운 또 스라벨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되는데 이제 의자는 요렇게 생겼어요. 의자는 세트를 얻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생겼고 스라벨은 요거거든요. 아, 근데 좀 시-, 전 실망입니다. 저는 과연 이것이 최선이었나. 네, 캐시 이동도 나오네요. 삼월 이십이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부터 그 다음 주 금요일 열 시까지. 자, 그러면 테섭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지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올해도 즐거운 메이플스토리 같이 합시다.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